후원인이시군요. 보증서 주는 거야? 자이헤이다리 여사에게 뭉시역 대표 증명서를 밝히면 인장 수입처 드릴 수 없습니다. 어? 인장이라고요? 무슨 인장? 당신은 아벨라드가 이런 경우를 이미 여러 번 <laughs> 겪었음을 눈치챈다. <laughs> 이곳에서 당신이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바로 세월의 뇌쇄함 뿐입니다. 야, 할망구가 보통이 아니라는 거죠? <laughs> 총으로 들고 협박하는 거나 칼로 들고 협박하는 거보다 공무원의 이 번거로운 절차를 꼭 거쳐야 하나? 불멸하신 분께서 내리신 분노를 두려워하십시오. 모두가 카카의 말씀대로 행동한다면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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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laughs> 1시간 걸렸어. 씨발. <laughs> 야, 정말. 다음은 개인정보 처리 및 공증에 대한 <laughs> 동의서입니다. 자이, 이것 좀 네가 해줘. <laughs> 3시간 지났어. 씨발. <laughs> 자이가 글씨로 가득한 두루마리를 내민다. 폰 발리언실에서 가문의 인장을 찍으며 보강하다가 당신은 개발세발이라는 말에 그녀의 글씨가 딱 어울려 들어만다는 것을 깨닫는다. 규약 실행, 접수 처리 승인 완료. 왜 관저에서 바로 인장을 찍을 수가 없는 거지? 안 돼, 안 돼, 안 돼요. 법이 있대요. 아, 무서운 노인네구만. 가져왔으니까 이제 된 거지?
It's about time.
도장 찍소! 야, 힘 개센데?
오늘 택배 보내러 우체국 갔다 왔는데, 야, 씨발, 저 줄 선 거 봐. <laughs> 어이구. 근데 우리는 프리패스로 넘어가겠죠? 야, 이게 바로 서양의 매콤한 민원이란 말인가? 줄 선 거 보소? 캡틴 로그 트레이더가 그 아까 민원 처리하는데도 4시간 걸렸잖아. 3시간인가. 야, 답 안 나온다. 지금 이게 지금 동사무소 와갖고 지금 여기가 대기열입니다. 대기번호는 394번입니다. <laughs> 차례가 진행되면은 상급 행정관이 서류를 다시 확인하고 <laughs> 조금 기다려야겠지만 그만한 가치가 있겠죠. 야, 씨발, 장난하는 거야? 렉스 임페리얼리스에 따르면 로그 트레이더의 권리와 특권은 아, 즉위식 이후에 해야 된대. 아, 나 즉위식 안 하고 왔는데. 아, 씨발, 즉위식 하고 올걸 여기. <laughs> 아, 농담하는 건가? 아니요? 예외는 없습니다. 야, 씨. 의식을 치른 뒤에 오지. 그때, 아, 한번 협박 한번 해봐? 정말 내 심기를 거스리겠다는 건가? 불쾌한 냄새로 만든 듯 코를 찡그린다. 이번만은 예외로 하겠습니다. 테오도라 폰 발리오시오께서 제국의 법이나 제 조언도 한 번도 어기지 않았던 덕분임을 명심하십시오. 여기 있습니다. 야, 300 아까 몇 번에서 301번으로 바뀐 거야? 예, 패치한 거예요. 아, 씨발, 진짜 너무하네. <laughs> 아, 오늘 내가 딱 오늘 마침 택배 보내러 우체국을 갔다 왔거든요. 그 굉장히 빠르고 스무스하게 보내고 왔거든. 야, 이 로보트 길리모 너무 로보트 길리모한테서 그럴까?
They say a little bit of humility.
야,
I won't tolerate weakness.
근데 이 동사무소만 하는 데서 행성의 업무 다 처리하는 거잖아. 질서의 수호자, 줄 서라!
I have an eye for
오늘 청원자가 많지 않군. 지난주는 인파 때문에 추가 근무조까지 동원을 했대. <laughs> 이게 많지 않은 거래 지금 대기열. <laughs> 아, 이게 지금 많지가 않은 거래 지금 이게. 오늘은 좀 한산한 날이래 지금 이게. 아직 한 명은 여기서 자고 있어. 아예 침구류까지 가져왔네 지금 보니까. 이게 대기열이 존나 기니까 지금 침낭 가져와갖고는 여기서 아예 캠핑을 하네. 민원 처리하려고. 돌아버린다. 내 지금 야, 이거 봐, 이거도.
캡틴 로그 트레이더로서 지금 나 지금 시간이 금이거늘 이 새끼들이 말이여. <laughs> 서비터 목에서 전선다발이 뜯겨져 나왔다. 손살대 관절에서는 노란 액체가 흘러나왔다. 되게 얼마나 화가 났으면 사람이 이런 짓을 할 수가 있단 말인가. 서비터한테 화풀이 한 거죠. <laughs> 민원 때문에 개빡쳐갖고 지금 서비터한테 화풀이 한 거죠. 아, 존나 웃기네. 씻지 않은 몸, 오래된 양피지. 잉크 냄새가 코를 찌른다. 아, 답 안 나온다. 아, 근데 여기도 그냥 변방행성이잖아. 심지어 여기가.
I'll lay claim to the stars.
뭐 음식은 쌓았겠죠? 요강이라던가? 야, 여기가 변방행성이라는 거잖아. 개척 중인. 인정하겠네요. 제국의 위대한 행정기기도 매끈하지만 않다는 걸요. 하지만 이것도 또 짜릿한 모험이잖아요, 쉬린? 이렇게까지 <laughs> 기준은 처음 봐요. 게다가 이어진 여정 속에서 잠시 쉬어갈 수도 있고요. 저희가 한 발 물러서 있으면 혈기왕성한 신입들도 스스로 영광을 쌓을 기회 생기겠죠. 야, 공간 준비해. 씨, 안 되겠어. 1시간 지났어. <laughs> 이게 빨리 한 게 1시간이야. 야, 줄 선 사람들의 수를 센다. 야, 8시간 걸렸어. 와. 근데 아직 아니야. 나 아까 309번인가 그랬어. <laughs> 난 309번인가 그랬고 지금. 야, 즉위식 하고 올걸, 씨발. 어쩌다가 이런 고통스러운 시련 속에 발을 들여놓은 걸까요? 이렇게 귀한 시간을 허비했는데 겨우 3칸밖에 못 지나갔잖아요. 이 정도 속도라면은 줄에서 빠져나갈 때쯤 머리가 다 새어있겠어요. 우리가 지금 여기 뭐 때문에 이러고 있는데. 간단한 방법은 보잘것없는 시민들의 눈부신 칭호로 무릎 꿇게 만드는 거예요. <laughs> 자, 새치기 하는 방법! 평민들의 문제를 해결해볼까? 이 벌레들이 주인의 무릎을 꿇고 길을 열게. 망설이지 말고 생각한 대로 해. 지금까지 8시간 기다린 게 뭐가 돼? 마음씨 여린 남자에게 말을 건다.
옥자의 빛이 가깝게 축복해 하시길. 한 달째 여기, 아, 씨발. <laughs> 한 달째 지금 이러고 있는 거래. 한 달째 지금 민원 중인 거래. 별별 방법을 썼는데 필요 없었습니다. 지금 여기서 한 달째 줄 서고 있다는 거죠 지금? 그 아이는 제 딸 피붙입니다. 놈들이 그녀를 베아 보스 후어에 억류했어요. 혐의를 씌웠습니다. 미저십니까? 전부 거짓이었습니다. 이게 바로 아데투스 아드미니스트라툼이 하는 짓거리인 거죠. 제국 행정부 하는 짓거리인 거죠. 제가 말을 너무 많이 했군요. 죄송합니다. 신경이 고두서서 자꾸 그 아이가 생각만 납니다. 저는 지금 이렇게 서서 끝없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2년 전에 무죄 판결을 받았는데, 2년 전에 무죄 판결을 받았는데 서류에 도장 하나 받는데 시간이 이렇게 흘러버렸대. 한 10주 정도 걸릴 것 같아. 3달 넘게 걸릴 것 같아. 자기 차로 올 때. 그대의 딸은 무슨 혐의로 고발당했나? 그대의 딸이라면 로그트레이드를 보내는 것을 이해할 거야. 딸은 안타깝다만 날 통과시키지 않으면 내일 다르고노스의 고아 50명이 죽을 것이다. <laughs> 돈을 지불하지. 자리 좀 비켜주지 않겠나? 누명이라 할까요? 모함을 당했어요. 고위층 인물로 가득한 방을 독살했다고 떠들었습니다. 케이크를 말이죠. 귀족들은 변소에 못 갔습니다. 왜 그런 말을 해갖고 그래? 밀수업자들 탓이죠. 알겠다. 그대와 딸 모두에게 행운을 빌지. <laughs> 시간이 흘렸다. 8시간 후. 16시간 걸렸죠 지금? 앞에 포함하면 11시간? 당신은 성제예요. 더 빨리 전진하여. 꼼수 좀 써봐. 자, 평민들 문제나 해결해볼까요? 한번 고충 좀 들어볼까? 자, 주목, 주목! 캡틴 로그트레이더께서 저기 민원 처리해 주신답니다. 여기로 와주세요. 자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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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와. 부디 문제만 해결해 주세요. 약혼녀 제지와 결혼할 수 있도록 허가받기 위해 24달째. 야, 혼인신고하려고 지금 2달째 지금 혼인신고 기다리고 있죠. 근데 오늘 유튜브 분량 뽑았네. 편집본. 아데투스 <laughs> 제국행정부에서 고귀한 혈통의 후견이 서명이 없다며 허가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아마 로그 트레이더님! 비켜! 존경하는 각하, 여덟째 아이가 미쳐버렸습니다. 가문도 귀족자기도 치료사도 재능도 내던지고 중간층의 하찮은 평민 여자 하나에게 모든 걸 바치겠다니요. 평민과 결혼한다면 학업은 끝장입니다. 메디카가 유능한 군의관을 이뤄도 괜찮다는 겁니까? 아, 뭐 장모님인가? 제지도 치료사예요. 사연에는 관심 없다. 됐고, 사랑이 죄는 아니잖아. <laughs> 사랑이 죄는 아니잖아. 서명해줄게. 기억해두겠습니다. 죽음, 삶을 위해. 서비터, 저 처분! 뭐라는 거야? 행정관의 소유인 듯하다. 아, 저기 뭐, 저기, 노예인가? 불쌍한 사람, 손녀가 벌써 16년 전에 서비터가 됐대요. 최근 사고로 처분 대상이 됐대요. 이 노인은 영혼 없는 깡통이 예비 부품이 되려는 거고, 서비터한테는 아무 이유 없어 그걸 모르진 않겠지? 수익인자 까이는 거잖아. 싫은데? 그녀와 함께 영원하고자 한다면은, 야, 서비터로 만들어주죠. 뭐 손녀가 서비터가 됐다는 거잖아. 근데 손녀가 서비터가 이제 폐기 처분 되기 직전이라는 거잖아. 좋아, 손녀 수리해주고 너도 이타날 서비스, 손녀와 함께 서비터가 돼서 영원한 섬김을 받도록. 이해합니다, 각하. 황제 폐하께서 각하를 지켜주시기를. 그래, 뭐 원한다면야. 자, 다음. 어려움에 처한 이들을 돕고 계신다고 들었습니다. 제 가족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제 평생 바친 진귀한 모자 가게가 한 줌의 재로 사라지고 말았어요. 저는 과부로서 마지막 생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인도 즐길 거리도 제 지위에 걸맞은 진미거리도 없이 춥고 버려진 주택에서. 자꾸 수익인자 쓰게 만드네.
절망뿐인 삶을 원하나? 이 새끼가 왜 이 저기 뭐야 황제 폐하에 대한 믿음도 있는데 말이야. 하지만 자, 중매 서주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말씀을. 이제 더는 남편이나 아내가 필요 없어요. 지금은 너무 늦었어요. 남은 연생 편하게 보내려고요. 어쩌라고요? 신앙의 눈을 돌릴 때다. 순례를 떠나야겠어요. 집과 남은 가게를 팔아 편도표로 살 겁니다. <laughs> 여행을 떠나시고요. 자, 수고하시고. 자, 다음. 3시간 후. <laughs> 그래도 재미는 있네. <laughs> 자, 됐어? 야, 아직도 시간이 남았어. 지금 뭐야? 19시간 지났거든요? 아닌가? 4시간, 4시간씩 두 번 지났나? 한 열 몇 시간 지난 것 같아, 지금. 자, 아르젠타가 설교해주면 뭐가 달라지지 않을까? 자, 시오베 출동. 그렇게 생각하셨습니까? <laughs> 아르젠타의 시선은 한낮의 하늘처럼 맑다. 신앙의 말은 어떤 상처든 치유할 수 있습니다. 이 사람들을 돕겠습니다. 출동. 가까이 오십시오, 형제 자매들이여. 역경에 맞서 지켜야 할 진정한 겸손과 신앙에 대해 전하겠습니다. 오! 황제교의 수녀님이시다. 자와, 자와. 지구지신 한 분이 별보다 더 탐나는 건 없다. 세속으로 떠난 불쌍한 이들이 준 선물이다. 아, 아르젠타가 설교해준 대가로 번호표 받았어. <laughs> 아르젠타가 설교해준 대가로 이제 저기 뭐야 포기하고 저기 받았어. 자, 기다려봐. 청원자만 받아준대요. 옆줄에 하나 얻을 수 있었죠. 됐어 이제? 내 차례야? 번호표 얘기는 아무도 안 했잖아. 난 7주나 여기서 기다렸는데. <laughs> 7주 동안 기다렸는데 지금 뭐야. 번호표 다시 뽑아야 돼. 1분만 더 기다리면 누군가를 쏴버렸을 거예요. 생각보다 빨리 끝났네요. 마지막 인장만 남았어요. 거기 오면 끝나면 공식무역 제표 자의 해다리가 되는 거예요. 넌 진짜 나한테 빚진 거다. 크게 빚진 거다.
야, 한 하루 이틀 걸린 것 같은데? 자, 마침내 드디어 왔습니다. 행정관한테 왔어, 마침내. 이것으로 서류 일일로 인증을 완료합니다. 봉인관리사에게 가서 후속 절차를 밟으십시오. 씨발, 후속 절차도 있대. 봉인관리관에게 돌아가자.
A new challenge for me.
야, 족같은 제국의 이 행정력이요. 자, 갓겜이죠, 여러분. 훌륭합니다. 황제폐하께서 평범한 인간에게는 없는 인내심을 내리신 모양이군요. 마지막 서류의 진위를 확인하겠습니다. 씨발, 이거 아니, 390 몇 번에서 301번인가로 바꿔줬을 때 미친 장난하는 거야? 그랬거든요? 야, 이거 <laughs> 더 걸렸겠는데? 대기열 90번이었으면은 한 <laughs> 하루 더 잡았어야 됐을 것 같은데. 그래도 워해머에서 2일이면 빠르죠? 2,000원 감사합니다. 야, 엄청 빠른 거죠. 확인했습니다. 모두 이상 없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인장이 번졌군요. 공호 전갈 눈가 눈알을 긁어버리고 하네. 이제 어쩌죠? 지금 다들 담글 준비하고 있는데, 나머지 부분이 문제없이 제자 처리됐으니 이번에는 눈 감아 드리겠습니다. <laughs> 트집 잡으려고 그러다가 지금 분위기 개 곱창 나니까 이번만큼은 넘어가 드리겠습니다. 이러는 거죠 지금. 야, 사업자 내기가 이렇게 어려워. 끝났어. 아,
Who's my little cyber accomplice?
야, 함께해서 족같은 거 다시는 하지 말자.
Follow my lead.
다음부터는 이제 발포하고 가겠습니다. <laughs> 다음부터는 이제 대기열에다가 발포하고 들어가는 걸로. 쓰나미보, remember, no Russian.